전제 조건은 그겁니다. 라벨을 쓰지 않고 분산이 큰 방향가 좀 중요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해서 피씨에이를 쓰는 거고, 그런데 이거에 관련해서는 이제 좀 더 같이 얘기를 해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그래서 어, categorical 변수가 되게 많고 카테고리 변수를 바로 알아보는 방법은 이렇게 info로 봤을 때 object인 경우가 거의 대부분 카테고리 변수일 가능성이 높지만 그래도 알아볼 필요는 있습니다. Object가 정말 카테고리를 해도 괜찮을까? 카테고리를 해도 되겠지만 다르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제가 봤을 때 뭘 바꿀 수 있을까? Work class는 잘 모르겠어요. 에프엔 weight 이거 솔직히 좀 하긴 한데 근데 education은 좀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구 번, 십일 번을 가지고 해볼 수도 있지만 어 근데 좀 애매해져. 약간 이게 에이치에스가 뭘까, 이게 뭘까, 이게 뭘까 해보면서 또 여러 가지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클래스가 어느 정도 비슷하다고 분포가 느껴지면 차원을 그냥 아예 그냥 줄여버리고 합쳐버릴 수도 있어요. 그냥 왜냐면 그때는 우리가 약간 domain knowledge가 좀 필요한 건데 아까 저 아까 저 질문이 오셔서 좀 이야기 드렸지만 한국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석박사 졸업이 은근 그게 높아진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알고 있으면 어 박사 졸업했으면 그래도 좀 많이 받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그 차라리 그걸 카테고리에 넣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줄이고 그 카테고리 해서 맞다 아니다를 해버린 다음에 그렇게 해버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그것들이 실제로 맞다고 해서 판단이 될 수 있으면 그렇게 적용을 하는 거고요. 근데 지금 생각보다 제가 그때 예전부터 봤었는데 이거를 뭔가 순서를 하기가 좀 애매해요. Label encoder를 쓰기도 되게 애매하고, 그래서 인코더를 하는 과정을 한번 해서 여러 가지 해볼 텐데, 자, One-hot encoder, label encoder를 해보겠습니다. One-hot encoder는 간단하게 Preprocessing에 있는 거를 이제 한번 해볼게요. 똑같습니다. 그 one-hot encoder를 train에서 가져오고 one-hot encoder를 이렇게 똑같이 선언을 하고요. 네, 그래서 fit transform을 활용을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것도 테스트도 해야 되는데 지금 테스트는 뺐어요. 그냥 해야 되는데 나중에 이제 그거 나중에 알아서 이제 연습하실 때 해보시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One-hot encoder가 없다고 돼 있네. 이거 내가 실행 안 했구나. 그래서 one-hot encoder를 하고 fit transform을 해봅시다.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fit transform이 들어가고 네, 어, 이렇게 됐죠. 그래서 work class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지금 이게 to array를 한 게 이 결과가 이- 다른 게 나와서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일단 해볼게요. 그냥 뭐 오이 result라고 해볼까요? 이렇게 해볼까요? 그렇게 해서 했을 때 얘가 뭐가 뭐가 나온지 저도 기억 안 아 이런 그냥 정보가 나오네. 그래가지고 이 array라는 걸로 바꿀 수 있는 이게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했을 때 얘가 나오고요. 이 값이 shape라고 했을 때 shape가 없네. 아, 세상에, array인데 어 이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work class가 전체 열 개가 있는 거고 이만 육천 개 전부 열 개 카테고리가 나온 거예요. 물론 아까 여기 one-hot encoder에서 네, 들어 어 약간 어디 있을 건데 그거도 있을 거예요. 어디 가면은 찾아보시면은 검색하시면은 그거 한 개를 없애버리는 그 옵션도 있어요. 열 개가 다 필요 없고 한 개를 비워버려도 정보를 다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shape로 가지고 이게 나와 있고 얘네들 근데 문제는 얘네들로 다시 재구성해야 되잖아요. One-hot encoder 그래서 좀 귀찮아요. 좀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고 one-hot encoder로 새로 재구성해가지고 feature로 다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to array랑 값이 이렇게 있고 지금 오, 이가 지금 이 one-hot encoder에서는 기본적으로 얘가 피처의 이름을 만들어 놨어요. 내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work class라는 이 피처의 값, 물음표, federal government, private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놓고 얘네들 뭐 할 수 있냐면 얘네들로 하여금 그거를 만들 수 있겠죠. 그 뭐야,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 수 있겠죠. 네, 데이터 프레임 만들어서 합칠 수 있겠죠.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렇게 만들 때는 지금 이게 pd data frame이라고 해서 데이터 프레임을 새로 생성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column에 columns가 위에 feature name으로 들어가야겠죠. 이게 지금 feature name으로 들어갈 거고 데이터가 데이터가 이 y result가 들어갈 수 있겠죠. 어, 맞다. 그러면 음, 잠시만요. 이게 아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얘가 들어질 거고 마찬가지로 이 값이 그 <clears throat> 똑같으니까 이제 저기 train이랑 더해버려도 돼요. 이게 되나? 이게 지금 값이니까 이게 되게 복잡하잖아요. 그죠? 네, 어 이게 더하니까 이렇게 되네. 그게 concat 맞아. concat이라고 train이랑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거 좀 하기가 좀 그렇긴 한데 이게 그냥 써보라고 하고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train에 sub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axis가 들어가기 때문에 네, 됐네요. 이런 식으로 axis가 일이라고 말한 이유는 column을 기준으로 합치는 거기 때문에 axis가 일이라고 됩니다. concat이라고 해서 train이라고 해서 train의 기준에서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합치게 될 거고요. 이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label encoder로 만들어진 이 부분은 pandas가 안 나와서 사실은 이게 좀 불편하죠. 네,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런 Engineering에 관련된 좀 라이브러리의 요구사항을 좀 하는 편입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하는데 귀찮잖아요. 그냥 지금 get dummies라는 게 있죠. 피디에 이게 있습니다. 그냥 이게 뭐냐면 지금 train을 제가 여기 위에서 다시 올릴게요. 이거를 다시 실행해 train을 좀 다시 만들게요. 다시 하고 여기 지금 보면 pandas의 get dummies라는 걸 하면은 이게 뭐가 되냐면 자동으로 자동으로 어딨지? 예, 일괄적으로 해버려요. <laughs> 자동으로 object의 경우에는 자동으로 해버려요. 그래서 이거를 하기 전에는 뭘 하냐면 내가 뭔가 인코딩을 할 수 있는 대부분의 그런 것들을 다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카테고리 나오면서 카테고리만 나왔으면 카테고리만 그냥 되게끔 그냥 다 만들게 해버리면 돼요. 다 만들어집니다. 근데 지금 income이 내가 넣어버려서 그렇지 이거 이거 나중에 아까 y로 빼서 빼야 되고요. 예, 이건 빼고 나머지를 해가지고 get dummies라는 걸 쓰게 되면 알아서 하는데 백십이 개나 만들어졌죠. 예, 그래서 우리가 판단을 할 때 이 feature들을 좀 이거를 빼가지고 할 게 있을까를 생각을 하고 좀 할 필요는 있어요. 아이디나 이런 것들은 좀 안 쓰긴 하겠지만 그래도 백칠 개 정도 되네요. 그렇죠? 이렇게 했을 때도. 그래서 카테고리를 쓸 수 없거나 카테고리 수를 줄일 수 있거나 혹은 그렇게 있다고 하면 그렇게 하면 차원을 좀 줄 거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만들 수 있고, 그리고 label encoder도 마찬가지로 label encoder도 사실은 이렇게 그냥 해볼 수 있으면 label encoder의 값만 좀 볼게요. le 같은 거 라벨 보면은 work class에 있는 이 train work class에 있는 values의 이 여러 가지 unique한 unique한 값에 이 값에 각각의 이렇게 번호가 부여된 겁니다. 그냥. 근데 label encoder가 scikit-learn에 있는데 이게 좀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뭐냐면 work class에 여기서 지금 이렇게 사, 육, 공으로 했잖아요. 그래서 숫자로 지금 이렇게 될 텐데 이거를 순서를 정할 수가 없어요. Label encoder는. 단점입니다. 그래서 뭘 해야 되냐? 만들어야 돼요, 직접. 내가 어 내가 생각했을 때 never walked를 영으로 주고 어 다른 것도 일, 이, 삼, 사 순서를 내가 마음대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 ordering을 지금 여기서 정할 수가 없어서 직접 만들어야 돼요. 그럴 때는 간단하죠. 그냥 뭘 하면 되냐면 이런 방식이 있습니다.
Train work의 unique라 하고 내가 어 얘네들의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dictionary를 만드는 방식이 있고 여러 가지가 좀 있는데 각각의 그것들을 내가 그것들 private는 몇 번, 이건 몇 번 다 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만들 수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하는 sorting으로 이걸 바꾸고 난 다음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영, 일, 이, 삼, 사로 해볼게요, 제가. 그러면 이런 방법이 있어요. zip이라는 함수를 씁니다. 그리고 내가 숫자를 이거는 그냥 파이썬 내장 함수예요. 그냥 보여드릴게요. 지금 몇 개지? 하나, 둘, 몇 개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하면은 zip이 만들어지는데 어우, zip이 만들어지는데 리스트로 뽑아볼게요. 네, 이렇게 돼요. 재밌죠? 영부터 일까지 됐는데 근데 이거는 tuple이에요. Tuple이라서 우리가 이거 쓰기는 힘들고 dictionary에 넣어야 됩니다. 이건 파이썬이에요. 파이썬 어느 정도의 그걸 해서 스킬입니다. 이러면 이렇게 바뀌죠. 내가 private는 영, state 일, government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뭐가 좋으냐? Train에 아까 변형하는 거 뭐라고 그랬죠? Train의 시리즈를 변형한 값을 변형하는 방법 map입니다. 거기에 요거를 우리가 dictionary를 보통 변수명을 할 때는 뭐에서 뭐로 바꿨다고 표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work class to label라고 하는 게 우리가 보기에도 깔끔합니다. 라벨이라고 하면 내 타겟 갖고 하려니까 넘버 순서 뭐라고 하지? Number라고 해보죠. 얘를 그냥 이렇게 넣으면 돼요. 네. 다시 보여드릴까요? 자, 를 하는 방법입니다. 파이썬에 어느 정도 내장하면 쓰는 방법이고 zip이라는 함수가 되게 유용한 함수예요. 같은 시퀀스의 길이를 가지고 있을 때 걔네들을 그냥 하나의 쌍으로 합치는 방법이 zip이라는 함수입니다. 거기서 하나로 두 개 있는 경우에 dictionary로 바로 매핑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키 값과 value로 가진 dictionary로 매핑할 수 있습니다. Dictionary의 값은 결국 map을 할 때 그냥 넣어도 결국 얘가 키 값이고 value가 되는 변환 과정을 말씀 설명하는 그 dictionary 체계, 그러니까 자료구조 체계이기 때문에 바로 map을 하는 함수가 되고 이렇게 바로 결정이 되고 내 원하는 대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label encoder로 해버려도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더 낫죠. 오히려 저는 오히려 이걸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label encoder 느려요. 다 말씀드리는데 진짜 해보면 느려요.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사실 label encoder에서 좋은 점은 inverse transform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이, 이런 엘이 과정에서 되게 재밌는 게 엘이에서 transform도 있지만 왜냐하면 새로 들어왔을 때 transform 해야 되지만 근데 새로 들어왔는데 인코더가 이게 뭔 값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inverse라는 것도 있어요. 뭐냐면 예측을 했는데 이 값이 뭔지를 내가 알고 싶을 때 inverse로 다시 하는 건데 이거 하는데 아, 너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거 만들어지는 과정이 너무 오래 걸려. 그러면 혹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거 두 개 위치 바꿔서 또 하나 만들면 돼요, 내가. 그렇죠. 네. 그래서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num two work class라고 두 개를 가지고 있다가 그거를 해가지고 하면 돼요. 네. 그래서 파이썬을 좀 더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하시는 게 좀 더 낫고 더 빠릅니다. 훨씬 빠릅니다.
네, 이건 과정이고요. 혹시나 해놓고 연습하셔가지고 나중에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mean encoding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에는 뭘 넣을 수 있냐가 들어가는 변환 키를 우리가 알고 있고 뭘 넣을래 라고 했을 때 그것만 알고 있으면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성별이 이름일 때 income의 positive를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걸 뭐 구하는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실행해 보면 <clears throat> 저는 여기서 뭘 보고 싶었냐면 male positive가 예, 이거의 개수를 보고 싶었던 거고요. 이거 때 그러니까 남자인 경우에 한해서 보고 싶었던 거고 남자의 길을 그가 전체 카운트가 카운트가 이제 분포를 나타낼 거고 이렇게 그 중에서 이 남자 길이를 나누면은 길이를 나누면은 비율이 나올 겁니다. 타겟의 남자인 경우에 타겟의 비율이 나올 거고 얘를 그냥 남자의 카테고리에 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게 target encoding 예, 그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가지고 영 점 구팔칠을 가져가지고 그걸 넣고 그렇게 하는 거죠. 네. <clears throat> 여기서 이거 이 숫자 가져오는 방법은 그냥 뭐 이걸 이게 지금 indexing으로 돼 있는 feature로 돼 있어서 해도 되는데 좀 귀찮으면 이때 이제 그냥 전체 괄호를 해버리고 아이엘오씨를 쓰는 게 좋아요. 아이엘오씨는 순서이기 때문에 영 번째로 그냥 가져옵시다. 이렇게. 예. 이게 엘오씨로 되는 경우에는 얘를 그 오십 케이를 써야 돼요. 이게 indexing의 번호로 돼 있으니까. 근데 아이엘오씨는 그냥 첫 번째로 써야 되는 거니까 이제 영 번 아니면 일 번 이렇게 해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계속 설명드린 라이브러리의 설명 사용 방법은 이게 무슨 타입이고 이게 어떤 것들인지 보고 이게 그거 적용해서 하는 계속 그냥 반복이에요. 뭔가 처음 보면은 이런 것들을 짝 뭔가 해주지 않으면 뭔가 다 새로운 이런 과정들이 사실은 되게 되게 일련의 과정들이 반복해서 일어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알게 되면은 좀 더 배우기가 좀 간단하죠. 그래서 이렇게 일괄적으로 인코딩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데이터를 인코딩 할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진짜로 피씨에이라는 걸 해볼 텐데 피씨에이는 이제 decomposition이라는 scikit-learn 클래스에 있는 피씨에이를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백 개의 train을 육십 개로 한번 줄여볼 거예요. 네, 그래서 에스브이디 solver라는 게 있는데 이게 보통 안 들어가도 되는데 제가 이제 나중에 그 result를 하는 결과를 같이 보여드리려고 제가 하는 거고 결국 이게 하려고자 하는 거는 피씨에이가 처음에는 이 피씨에이가 이제 먼저 선언이 되는 거고 아까 standard scaler 하듯이 여기가 지금 먼저 실행 선행되고 fit하는 거 과정은 똑같습니다. 네, 똑같고요. 근데 지금 아이디나 이런 것들은 안 들어가는 게 맞기 때문에 dummy에서 drop을 합니다. drop을 할 때는 column을 넣으면 이 column이 drop이 돼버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이디랑 이런 게 없이 이렇게 다 지금 백일곱 개의 column이 나오게 되겠죠. 사실 이거는 앞, 앞선 과정을 모두 안 거치고 그냥 나 그냥 더미로 그냥 카테고리 변환만 해서 넣은 거예요. 그냥 이렇게는 그냥 해버렸어요. 그래서 자, 그런 상태에서 전체 더미들을 standard scaler가 아까 이제 선언했던 standard scaler가 있죠. 근데 지금 이게 fit transform 하는 거니까 갱신이 새로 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것들을 이제 더미들로 이제 전부 다 scaling이 되면은 standard가 이제 지금 아마 이거는 이렇게 value 값으로 다 나올 거예요. 그리고 values가 전부 다 어, shape로 해보죠. 그 안에 있는 결과만 가지고 하는 거니까 백칠 개짜리 전부 다 이제 scaling을 한 건데 지금 얘가 지금 얘가 지금 통계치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잠시만요. 통계치를 빼보자. 아, 그러네요. 각 feature별로 mean 값을 다 구하네요. 작용을 나는 또 혹시나 일괄적으로 다 할까봐 그랬었는데 지금 백일곱 개의 feature들의 백일곱 개의 평균값과 그걸로 다 standard scaler를 하, 일괄적으로 합니다. 그래가지고 각각의 이제 각 feature들이 그 feature의 mean 값과 standard 값을 다 개별적으로 백일곱 개를 다 구해서 그 다음에 이 더미들을 다 넣어가지고 이제 scaler를 하고요. 피씨에이에서는 scaler를 하게끔 권장을 하고 있어요. Standard scaler 보통 하고 이렇게 넣고 fit transform을 해가지고 PCA 결과가 만들어지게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PCA 결과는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 값이 지금 PCA fit에서 한 결과의 shape를 찍으면 육십 차원으로 줄는 걸 볼 수 있어요. Component를 육십 개를 잡고 백을 줄여서 육십 개를 하는 건데 얘가 실제로 얘가 육십 개가 아니라 다른 숫자였으면 다른 숫자로 변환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거는 그겁니다. 확인해야 될 거는 이 피씨에이가 어떻게 지금 만들어졌는지를 확인할 거예요. 피씨에이가 component 이거 말고 피씨에이에 뭐가 있냐면 explained variance라는 게 있어요. 설명된 분산이라는 건데 이게 뭐냐면 육십 개 내가 파악한 고유값입니다. 이 feature를 분산을 설명하는데 맨 처음에 가장 큰 분산은 사 점 오이를 가진 고유값을 가진 이 feature고요. 그 다음부터 갈수록 이렇게 되는데 지금 육십 개가 만들어서 그렇지 이 중에서 우리가 육십 개를 선택한 이 육십 개를 가지고 우리가 feature를 재구성하자라는 걸 보여주는 explained variance 고유값이고요. 얘네들을 가지고 피씨에이가 만들어진 그 component가 얘가 바로 고유 벡터예요. 얘가 바로 이제 지금 shape를 찍어 보면은 component가 shape인데 육십, 백칠 차원이 돼 있죠. 그래서 얘가 뭐냐면 내가 백칠 개의 차원을 육십으로 나오는 그 고유값 벡터의 그 변환 행렬입니다. 예, 그래서 백칠 개의 feature를 육십 개로 나왔을 때 그 고유값의 분산의 그런 결과를 맞춰서 고유 벡터가 만들어진 이 값이고 얘네들을 실제로 그 파이 그 저희 scikit-learn 내부적으로는 이게 평균을 한 번 더 빼요. 그 standard scaler를 했는데 내부적으로 한 번 더 빼는 스킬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넣고 얘네들의 결과를 가져와서 피씨에이랑, 왜냐면 component T E X train 있죠. Train 아까 보여드렸던 차원이, 예, 이 차원이 아까 예, 백칠 개에 있던 이전의 차원이고 얘네들이 육십이 되려면 얘네들이 transpose, 그러니까 직렬 변환이 돼서 백칠 육십이 된 상태에서 곱해줘야지 값이 곱해지잖아요. 그래서 변환이 일어나서 알이에스라는 이게 나와지고 실제로 Xtrain가 피씨에이랑 같은지 비교하면 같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PCA 안에서는 과정은 결국 이 내부적으로는 뭐가 들어가냐면 그 안에 있는 고차원의 피처에 대해서 그것들의 singular vector decomposition을 안에서 해요. 그 고유 행렬 분해를 합니다. 공분산 행렬이 구해지고 그거를 곱하고 아, 그 분해를 하고 하는 과정이 안에 들어가 있고 거기서 이제 나오는 행렬과 벡터를 가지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통계치를 보고 아, 분산이 대체적으로 이 feature까지가 되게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느 정도의 그걸 가지고 있구나를 판단을 하는 거죠. 여기 지금 이 여기 피씨에이의 이런 방식으로요. Ratio 같은 것도 볼 수 있겠네요. Ratio도 있는데 이러면 이제 몇 퍼센트를 차지하는지도 나올 거고, 네, 그런 걸 가지고 그런 n component 수를 이제 조절해 보면서 분산을 몇 개까지 우리가 잡아가지고 이걸 할 건가를 계산해 볼 수 있겠죠. 생각을 해봐가지고 실제로 줄였을 때 안 줄였을 때 성능이 더 좋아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더 이제 나빠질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걸 따져가면서 이제 그 실험을 해가지고 좀 더 이제 저차원은 좀 더 잘 빠르게 돌아갈 수 있는 성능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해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까지 좀 피씨에이는 이렇게 사용하면 되고, 결국 그래서 나오는 사용하는 방식은 scikit-learn의 그 방식들이 다 따르고 있어서 하나만 배우고 있으면 어느 정도 다 이게 다 다시 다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씨에이에서 할 수 있는 그런 feature들이 이렇게 변환되고, 그리고 고유 벡터, 고유 이제 대화 이제 고유, 고유 값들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이건 사실은 통계를 해보신 그런 배우신 피씨에이를 해보신 분이라면은 이런 게 어떤 것들이 좀 잘 더 와닿을 텐데, 어, 좀 아무래도 이제 그런 것들을 그 좀 <clears throat> 다른 사이트에서 이제 또 보면서 이게 이런 식으로 되는 거라는 걸 좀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분산이 왜 어떻게 그렇게 되고 공분산 행렬을 분해를 했는데 고유값이 어떻게 그렇게 되지, 이런 것들을 좀 더 보면서 좀 필요한 게 있긴 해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줄여서 확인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PCA 이렇게 활용이 됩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Engineering 관까지 했고요. 그리고 사실 더 추가적으로 하는 수 있는 것들과 하는 것들이 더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일단 네, 내가 넣진 않았는데 그래도 좀 많이 보이고 좀 궁금해 할 것 같은 것들로 좀 넣었고, 네, 그래서 이제 마무리입니다. 이제 시간이 딱 적절하게 된 것 같은데 이제 마무리예요. 정말 제가 더, 어, 더 쉬고 얘기하고 싶지만 빨리 하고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지금 바로 얘기하겠습니다. 그냥 정말 정말 입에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냥 이거 쓰면 안 돼요.
네, 다 쓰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전부 다 캐글 같은 거 보면은 linear regression으로 답 내고 하지 않잖아요. 다 전부 다 boosting 모델 쓰고 다 좋은 거 아니까 씁니다. 그리고 random forest나 트리 기반의 모델, boosting 모델, 이런 XGBoost 모델은 사실은 사실 말하자면 scaling이 필요가 없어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또 배웠던 scaling이 왜 필요가 없느냐? 트리 기반의 구조는 데이터 분포를 어떤 기점으로 이렇게 잘라버려요. 이렇게 잘라서 나눠가지고 얘 보고 얘 보고 더 자르고 보고 자르고 보고 그렇게 한 다음에 그것들을 다 많이 만들어서 앙상블 다 해버려요. 그래서 그러면 scaling 하든 안 하든 자른 건 scaling이 됐든 말든 뭔 상관이니까 자르면 되지. 그렇죠? 자르는 기준을 조금 달라질 수 있겠지만 그렇게 엄청 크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엄청 그 scaling에 하는 목적은 그게 오차를 이제 가지고 학습을 해야 될 때 weight가 엄청 그게 다양한 그 weight가 달라질 수 있는 그런 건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엘지비엠이나 엘지비엠이나 엑스지부스트에 대한 얘기를 갔을 때 아, 이거 scaling이 너무 robust한 거 아니에요? 라는 질문이 되게 많고 그런 것들을 가지고 되게 아, 생각보다 그렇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냥 해도 된다 라는 말도 있고 아니다, 그래도 조금 어, 수렴하는 게 있어서 빠를 수도 있으니까 넣는 것도 괜찮다라는 얘기도 있고 되게 다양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귀찮은 건 딱 질색이잖아요. 안 해보고 된다는데 뭐 어떻게 이렇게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쓰면 안 되나요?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근데 재밌는 거는요. 데이터 캐글에서 한 번씩 설문조사를 합니다. 하는데 제일 위에가 이게 왼쪽이 뭐냐면 그거예요. 가장 excited한 machine learning이 뭘까? 그러니까 이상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게 뭔가? 딥러닝 맨 위에 있어요. 그 다음 뭐죠? Neural network. 그렇죠? 그래서 이게 단점이 뭐냐면 뭔가 data science를 처음 배운 사람들이 이상하게 씨엔엔은 다 알아요. CNN, 알엔엔은 전부 다 알아요. 뭐 그게 어떻게 하고 이미지 분류할 때 쓰는 거 아니에요? 뭐 어떻게 쓰는 거 아는데 그래서 데이터를 어떻게 다루면 못해요. 그게 이상적으로 볼 수 있는 언론에서도 얘기하는 거지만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보면서 노출되는 것들이 좀 다르고 관심 있게 보이는 그런 되게 다른 거죠. 근데 실상은 보시면 regression, data visualization 당연하죠. 상사가 이거 어떻게 막 그래프로 그려라고 하면 그려야죠. 그리고 linear regression, 이게 진짜로 쓰이는 스킬들 중에 이게 제일 비중이 높습니다. 그리고 제일 높은 게 logistic regression이에요. 결국 logistic regression을 현업에서 많이 쓰고 제가 스터디를 하고 보면 그 boosting 모델도 쓰긴 하지만 느려서 못 써요. 그러니까 느려서 못 쓴다는 것도 차원이 되게 큰 경우도 있고 그것들을 잘만 조절하면 사실은 regression으로 충분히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굳이 boosting 모델을 써가지고 괜히 이제 또 resource를 잡아볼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 거죠. 실제로에서도 리니, 뭐 linear regression이나 logistic regression 이런 되게 고정적인 이런 회귀들이 잘 작동합니다. 생각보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상적으로 생각했던 그거에 비해서 바로 당장 이 되게 적은 양의 computing instance로 결과를 낼 수 있냐 없냐는 사실 이걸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지금 실제로 이상과 다르게 현실에서는 이렇게 쓰이는 경우가 많고 실제로 들어보면 진짜 많이 쓰인다고 해요. 그래서 진짜 많이 없고 visualization 당연하고요.
그래서 되게 이런 것들이 확실히 이렇게 쓰면 편합니다. 편하지만 캐글에서는 편해서 쓸 수 있겠지만 실제로 쓰-, 이해해야 되는 거는 그런 것들이 많다는 거예요. 더 하고 싶었던 두 번째 말. 그래서 이것들을 다 사용하면 되나요? 다 해볼 때 되나요? 제가 항상 계속 조심스럽게 얘기한 것 같아요. 그게 하나는 도구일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scaler든 인코딩이든 어떤 데이터를 넣었을 때 어떻게 변한다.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게들이 내가 원했던 게 맞는지를 첫 번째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모델을 쓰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아까 말했던 랜덤 포레스트 쓴다고 했을 때 scaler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처럼 이게 변화되는 과정에 내가 모델에 들어가고 모델의 결과가 계산되었을 때 내가 원하는 y를 나오기까지 아무런 에러가 없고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를 알 수 있을까? 그러기 위해서는 사용법의 전체적인 내용을 알아야 돼요. scaler가 어떻게 변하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지금 뭐 원래는 몰랐다가 이런 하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도구들을 지금 이제 막 넣어 놓은 겁니다. 그냥. 근데 중요한 거는 사실 매 작업 필요한 것도 아니지만 우리가 고무상자에 망치를 넣어 놓을 수 있잖아요. 언제 쓸지 모르겠지만. 근데 있으면 있으면 어떻게든 좀 그걸 활용해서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이제 이런 다양한 Engineering 방법 그 중간에 pandas도 쓰는 거든 NumPy 쓰는 것도 되게 다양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배우고 난 다음에서 활용하는 거에 있어서는 되게 그런 것들이 부분적으로 되게 쓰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난 넣어놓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인코딩을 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하고 이런 방법에서 하는 사용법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을 사실 그렇게 해가지고 망치가 있다고 해서 못만 박으라고 있는 건 아니고 물건을 깰 때도 있는 거고 쓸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자기만의 어떤 그런 걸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데이터에 이 방법을 적용하면 이렇게 된다를 제일 말하고 싶었고, 근데 그게 모든 상황에서 무조건 적용해야 되고 이런 것들은 아닙니다. 제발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결국에는 정말 그것들이 변환되는 과정에 있어서 그거를 내가 알고 인지하고 내가 selection을 했다고 해도 feature를, 아니면 그것들을 가정하고 넘어갔다고 해도 그걸 알고 내가 y라는 것들의 변수를 이렇게 알고리즘을 했을 때 계속 어떤 계속 실험을 하면서 그걸 계속 이제 갱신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네, 데이터 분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고 있어서 그 과정에서 쓸 수 있는 스킬들에 대한 대부분을 네, 제가 조금 간추려서 얘기를 해봤고 전부 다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그래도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내용을 좀 간추려서 해봤는데 도움이 되실지는 잘 모르겠고요. 네, 지금.